오.
아, 찍. 누워도 되나요?
네, 누워도 되죠. 어제 허락받고 누우셨어요?
네?
어제 허락받고 누우셨어요? 허락받고 누우셨냐고요?
누운 적이 없어요, 아직.
누워있는 사진이 몇 장 있는데 그럼 <laughs> 다른 사람이에요?
안쪽에.
<laughs> 이게 발 나올 만한 그 신장이 아닌데. 응?
좁아요.
예?
키가 커가지고.
오, 유풍당당.
제가 보여요? 거기서?
저 안 보여요?
보여요.
네.
분노의 양식을 아세요?
알죠. 네.
자, 이렇게 가루를 털어줍니다. 자, 따라오세요.
네. 따라왔어요.
그리고 넣어주세요.
이거 하나 넣어주시고
네.
날짜를 적어줍니다. 며칠이죠? 14일이요. 그리고 따라오세요.
<laughs> 따라가 보세요.
여기다 넣어주세요.
네.
그럼 끝.
네, 너무 체크 다 했어요?
메모 체크했어요. 아, 씨. 사인해드릴까요?
아, 사인은 괜찮아요.
네, 아, 괜찮아요.
뭐 하는지 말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혹시 저녁 일정 있으세요? 없으시구나. 14, 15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
네. 뮤직뱅크처럼 찍으라면서요. <laughs> 뮤직뱅크 찍은 거예요.
뮤직뱅크 한 번도 안 봐보셨죠?
네.
네. 여섯, 여덟, 열. 아니, 약국인데.
네. 근데 브이로그는 원래 일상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맞아, 맞아. 이렇게?
그래서 이 정도만 어, 음.
하고 내리고, 이렇게? 이렇게? 어디가 아파야 되는 거지? 진짜 더럽다. 아우. 청소 얼마나 안 한 건지.
광필 씨 키가 몇이에요?
저 180 조금 안 돼요.
134요?
아니, 180 조금 안 된다니까요?
자, 이거 한번 이렇게 돌려요? 이렇게 돌려요?
네.
걸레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왜 안 줘?
아, 헷갈리네.
응. 응. 안녕히 계세요.